탈락이 없다가도 바아을 수가 있이렇될같아아

신어 봐, 신어 띵사잘끊으면또 수리 안 해도 되 겠어.

Ay they probably take some water, pagadaan diri mapugikan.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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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unken Okay. Huh? Drunken okay. Yes. Then they have huh. store here. he's from there. Drinking ba? Then they have stored. So they know them. Oh. They know him. Mm. Store also. This one. Ah, this one. Haha. Mm. Okay. It's okay, lang yung. We need to fix that one. Someday. But it's okay. It can turn again. Umji, umji, ne. 봐봐 아이 톱 투에 대바 2분도 유 드라이브 웰 썸원 히트 류래니까요 에니웨이 잇츠 럭키 샤 왈라 빠따이 로코스 잇샤 빠따이 위슈 스테이 루운 타임 온더 로드 폴리스 윌컴 엔덴 위슈 도얼 소 코퍼 레이트 더 폴리스 업 아웃 더 액시던 히히스 아노 히틴 란딱 키스 이스 히틴 란 Yes, hit and run. If shea bone broken, bone broken, or if he cannot move, you know that? Many Filipinos will surrounding me, watching us. 창문 안 깨져서 다행이네. 그냥 저대로 살아야 되겠다. 그렇지 미안하다는 소리는 하고 갔어야 됐는데. 그냥 도망쳐. 뺑소니요. 필리핀 도로에서는 흔한 일. 오토바이를 탄 사람이든 저렇게 자전거를 탄 녀석이든 차한테 와서 사고를 친 다음에 도망치는 경우도 허다하다. 아이 달리다가 자꾸 빠질 것 같은데 어떻게 고정시키지? 대충 너트에다가 걸쳐놓은 사이드미러 달리면서도 덜컹거리면서 빠질까봐 걱정이 된다 갑자기 생각나는 어린 시절 홈쇼핑 광고에서 봤던 믹스앤빅스 믹스. 섞어쓰는 에폭시 본드가 기억난다 내 차가 새 차였다면 기분이 참 우울했을 텐데, 나름대로 오래된 중고차다 보니, 심적으로 아쉬운 게 없다. 역시, 필리핀에선 중고차를 타야 한다. 믹스 앤 픽스. Months. What Looking there? You guess? Where's the ball? In mm. 어, 들어가야. 게뒤 디로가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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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네이 에, 에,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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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으이 으아, 바이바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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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p 뭐 치려 <치러> 놓은 거예요? <laughs> 왜 p 이까매이 a p a 아 a 아 a p 하 아. 이거 a Papa, Papa, 아니 아니 이쁘니 아니 아니 이쁘니 아이들 어, 아이들 어, 이따 털밀어야지 네. 차는 좀 손상됐지만 다행이다 그 사람이 도망칠 수도 없을 정도로 심각한 부상이었다면. 앰뷸런스도 와야 하고, 경찰도 와야 하고, 나는 오히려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필리핀어들의 눈빛과 의심의 눈초리를 받아야 했을 것. 이번에는 이 정도라서 다행. 오히려 사고 친 녀석이 나한테 덤탱이를 씌우지 않고, 자기가 알아서 도망간 게 다행일지도 모르겠다. 필리핀 한달 서민임금 30만원 정도, 차량 문짝 다시 도색을 하는데 9 0 0 0 정도, 사이드미러 한 착당 30만원 이상 아무리 억울하고 돈을 받고 싶다고 해도 한달 임금 30만원인 필리핀 사람들에게 차량 수리비를 받는 건 정신적으로 너무나 큰 스트레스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필리핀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외국인 그리고 심지어 필리핀 중산층들조차도 오토바이 또는 자전거랑 부딪혔을 때 보통 그냥 보내주는 편이다 어, 뭐하려고 뭐 려고야 아빠 아빠, 아빠. 아 쪼가리 하나 안 주워 왔네. 속상하다. 됐어. 응? 아 거울이 사라졌구나. 이쁜이, 이쁜이, 여기 있어요.